안녕하십니까, 가인디지탈솔루션입니다. 이번 파트는 WINDOWS 11에서 캐논 IR 3530 프린터 드라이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WINDOWS 10하고 약간 틀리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녹화를 하니까 잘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이제 IP 주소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자사 as99.kr 홈페이지 있죠? 일단 여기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 여기 브라우저를 하나 켜시고 as99.kr 홈페이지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면 쭉 내리시면 여기 IP 주소 확인 페이지로 이동 있죠. 기종별 여기서 IP 주소 꼭 확인하시고, 저는 이제 IP 주소를 알기 때문에 308, 368, 코니카미놀타 C308, 368 같은 경우는 컬러 복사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quick search 보이시죠? quick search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308, 368 있죠? 여기 같은 시리즈이기 때문에 두 대가 다 동의한 거예요. 똑같은 드라이버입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여기 PCL, PS, PAX 통합 드라이버 있죠? 자, PCL, PS, PAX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드라이버 종류인데, PCL 드라이버, PS 드라이버, PAX 드라이버. 자, 보시면 어렵지는 않으실 건데, 여기 보시면 PCL, PS, UFR 뭐 이렇게 돼 있죠? PS하고 PCL이 어떤 기능으로 사용되는지 요거 한 번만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보이실 거예요. 자, 거기서 확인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PCL과 팩스 드라이버만 설치하고 팩스 사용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릴 겁니다. 자, PCL, PS, 팩스 드라이버 설치 클릭을 하세요. 그 다음에 좌측 하단에 다운로드에 있죠? 열기를 눌러주세요. 자, 열기를 눌렀는데 이제 보통은 디펜더가 이제 요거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실행 못하게 일단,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무 무반응이죠. 다운로드를 했는데, 자, 내 PC 클릭을 하세요. 내 PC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내 PC가 나오죠. 이 상태에서 다운로드 된 거로 확인하세요. 여기 다운로드 보이시죠? 클릭하시면 여기 다운로드 된 게 있어요. 이걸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돼요. 똑같이 나오죠? 그 다음에 추가 정보에서 실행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압축 풀 거다. 압축 풀기 그대로 해주세요. 자, 압축 풀기가 다 되면 이제 드라이버가 이런 식으로 이제 셋업 한다고 나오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드라이버를 설치합니다. 동의. 다음을 누르면 막 검색을 해요. 네트워크상에서 프린터를 찾습니다. 근데 디펜더가 마찬가지로 좀 막아버려요. 윈도우에서. 그래서 못 찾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자, 만약에 장치 이름 밑에 프린터 이름 나오고 주소, IP 포트 나오고 상태가 나왔다면 그냥 여기 보시면 다음 다음 눌러서 설치하시면 완료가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못 찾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못 찾으시면 여기 클릭을 하세요. 위에 나온 것을 제외하고 여기 참조. 그래서 여기 보시면 LPT1으로 그냥 드라이버만 일단 설치할 겁니다. 나중에 포트를 바꿔주셔야 돼요. IP 포트 아까 제가 알고 오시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사이트 들어가셔서 그거를 나중에 바꿔줄 거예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 이제 이렇게 드라이버가 이렇게 되죠?
두 개를 설치할 겁니다. PS 드라이버는 설명을 한번 들으세요. 근데 PCL 드라이버는 일반 출력하는 드라이버는 기본 다 PCL입니다. 그리고 팩스 드라이버는 제가 이제 팩스 보내는 방법까지 설명드리고자 요거까지 같이 두 개만 설치를 할 겁니다. 다음 설치. 자, 이러면 이제 컴퓨터에 LPT1이라는 포트, 가상의, 이제 현재 쓰지는 않지만 가상의 포트로 해서 일단 프린터는 설치가 된 겁니다. 자, 되셨죠? 그 다음에 제어판으로 들어가세요. 여기 보시면 제어판 보이시죠? 혹시 안 보이시면 여기 제어판이라고 이렇게 한글로 치시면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요 화면이 뜹니다. 제어판이라고 한글로 치시면. 이 상태에서 이제 장치 프린터 보기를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 들어가시고. 자, 윈도우 10하고 인터페이스가 조금 틀려졌죠. 요것 때문에 제가 11에서 다시 녹화를 해드리는 건데, 이 상태에 보시면 프린터 및 스캐너 있죠. 이걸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프린터가 설치가 돼 있어요. 자, 코니카미놀타 C236으로 돼 있죠. 요게 이제 236도 308, 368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게 통합 드라이버 때문에 236으로 표시된 겁니다. 너무 이제 헷갈려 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프린터 속성을 누르세요. 되셨죠? 그러면 이제 아까 포트를 저희가 LPT1으로 했죠? 자, 여기부터 이제 포트를 추가를 할 겁니다. 추가, standard TCP/IP 새 포트. 그 다음, 다음을 누르세요. 여기는 IP 포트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68 같은 경우는 17230에 1에 165번이에요. 172.30.1에 165번. 이렇게 해서 다음, 다음 마침. 닫기, 적용 확인을 하면, 프린터 속성 들어가시면 포트 한번 다시 여시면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포트가 바뀌어 있는 거죠. 지금 이제 165 underbar 1이라고 돼 있죠? 저는 이제 두 개를 설치했기 때문에 언더바가 끼면서 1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똑같은 드라이버니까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가 이제 포트가 바뀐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포트를 바꿔서 바로 출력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뭐를 설치했죠? 팩스, 여기 보이시죠? 나오면 팩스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요거 하나의 포트를 바꿨다고 해서 팩스까지 바뀌진 않아요. 그래서 팩스 드라이버 들어가셔서 똑같이 프린터 속성 되셨죠? 그래서 포트 LPT1이죠. 이번에는 이제 따로 포트를 바꾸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 포트를 생성했기 때문에. 그러면 172.301에 165 포트 바꿔주시고 적용하시면 팩스 드라이버도 포트가 바뀌는 거예요. 자, 여담으로 하나 더 설명드리면 이 PCL 드라이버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프린터 속성 말고 인쇄 기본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이렇게 인쇄 기본 설정이 이렇게 떠요. 위에 숨었는데, 자, 이렇게 인쇄 기본 설정이 뜨는데 여기 단면 정형 용지 있죠? 여기 보셔서 이제 양면으로 되어 있다면 여기서 단면으로 고쳐서 적용 확인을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린터 PCL 드라이버와 팩스 드라이버 설치가 다 끝난 상태에서, 자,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게 팩스 드라이버를 따로 설치한 이유가 팩스 사용하는 방법을 생각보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자, 한글이든 엑셀이든 모든 문서가 동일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엑셀을 하나 열어서, 자, 여기서 새로 새 문서를 하나 열 거예요. 여기서 뭐 이래저래 해서 문서를 작성을 합니다. 뭐 테스트 이렇게 문서를 이쁘게 작성을 했어요. 자, 보시죠. 요거를 이제 기존에는 파일에서 인쇄 눌러서 여기 보시면 여기 잘 안 보이죠? 자, 여기 보시면 PCL로 돼 있죠. 포트는 위치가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그냥 인쇄를 누르면 인쇄로 나가죠. 근데 팩스 같은 경우는 여기 클릭하시면 여기 팩스 드라이버라고 돼 있죠. 팩스. 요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인쇄를 한번 눌러볼게요. 인쇄. 그러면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이게 팩스 드라이버 특징이에요. 왜 그러냐면 팩스 번호를 넣어주세요라는 겁니다. 자, 명칭 중요하지 않아요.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송부처죠? 송부처의 명칭, 뭐 AA 물산 뭐 이런 식으로 송부처 명칭을 쓰는 거죠. 그러면 팩스 보낼 때 맨 꼭대기에 이렇게 수신 누구누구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팩스 번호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041-555-4545 이게 팩스 번호예요. 상대편. 그리고 송부처 추가 이런 식으로 클릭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그 다음에는 출력이 되는 게 아니고 복사기로 요 데이터가 전송이 되고 그 KT나 뭐 LGU 플러스, SK 이런 팩스 모뎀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자, 하나 더 추가로 하자면 여기다 팩스 번호를 뭐 02-589-8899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추가를 해서 송부처 추가를 했어요. 그럼 두 개가 생성이 됐죠. 이렇게 두 개. 그죠? 그러면 순차적으로 두 개를 보냅니다. 예를 들면 10개를 보내야 된다. 순차적으로 DM을 발송을 할 때 그러면 쭉 해서 번호만 세팅을 해 놓으면 순차적으로 쭉 해서 팩스가 날아가요. 이해하시겠죠? 자, 이상으로 이제 C368 드라이버 세팅하는 방법과 팩스 드라이버 설정에서 사용하는 간단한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감사합니다.